오늘은 출애굽기 칠 장 십사 절로 십일 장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칠 장 십사 절로 십일 장 말씀 전체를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열 가지 재앙에 관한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시고 집에 가셔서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쭉 상고해 볼 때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이제부터 애굽에 내려지는 열 가지 재앙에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마주하는 가장 큰 싸움은 누가 우리의 주인이신가에 대한 싸움입니다. 출애굽기의 바로 왕도, 그 시대 이집트 사람들도 자신들이 세상의 주인이라고 믿고 살았습니다. 지금 오늘날 세상 사람들도 다 자기가 주인인 것처럼 그렇게 행세하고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는 여호와라. 무슨 뜻입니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하나님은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 자신의 품성과 속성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신 하나님, 그것이 여호와의 이름에 담겨, 담긴 하나님의 속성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선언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심과 주권자이심을 세상 앞에서 드러내시는 강력한 선언이자 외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시기 위해 사용하신 열 가지 재앙은 단순한 심판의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을 계시하시는, 보여주시는 그러한 수단의 재앙이었습니다. 이 재앙들은 애굽의 우상 신들을 하나하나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선언이기도 합니다. 이 재앙을 살펴보면서 여러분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애굽의 그 많은 우상들, 애굽에는 우상들의 천국입니다. 이것저것 다 우상을 갖다 놓고 그들은 섬깁니다. 이 애굽의 우상들을 하나하나 하나님께서 무너뜨리는 그러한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 그러니 열 가지 재앙에서 우리가 얻는 교훈이 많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첫째 재앙이 무엇입니까? 나일강이 피로 변합니다. 출애굽기 칠 장 십사 절로 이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일강은 애굽의 생명줄이었습니다. 지금처럼 땅에 상수도가 깔리고 정수기가 있고 한 그런 시절이 아닙니다. 오직 강물에 의지해서 식수를 해결하고 용수를 해결하는 그러한 시대에 그 강물이 오염됐다면 그것은 정말로 재앙입니다.
그러므로 나일강은 애굽의 생명줄입니다. 사람은 물이 없으면 죽습니다. 이집트 사람들은 이 나일강을 그래서 신처럼 숭배했습니다. 우리가 알 것은 이 나일강을 만드시고 주신 하나님을 숭배하고 경외하고 예배드리는 것이 참다운 진리인데 하나님은 없다 하고 오히려 하나님이 만드신 그 강을 우상 숭배하면 하나님이 멸시를 당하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 마음이 얼마나 섭섭하겠습니까? 그것은 참으로 재앙을 불러들이는 일이었다. 하나님은 그 강을 피로 만드셔서 물고기가 죽고 냄새가 나며 도저히 마실 수 없게 만드셨습니다. 우리가 의지하는 여러분 세상의 것들 무엇이 있습니까? 재물, 건강, 지식도 순식간에 다 무너질 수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생명의 근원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재물 주시고 건강 주시고 또한 지혜를 주시고 갖가지 달란트를 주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참으로 마땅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잊어버리고 그 알량한 것 가지고 자기가 주인인처럼 행세한다면 이는 참으로 멸망받을 인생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세상에 그러한 사람들이 널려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나에게 건강 주시고 재물 주시고 지식 주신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으니 이것이 바로 참다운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재앙은 개구리 재앙입니다. 개구리는 뭐냐면 풍요의 여신 헤켓의 상징입니다. 헤켓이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하나님은 개구리를 넘치게 하심으로 그 신이 아무것도 아닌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집 안팎에 침대, 심지어 부뚜막까지 개구리가 득실득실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떤 노인이 죽을 고비에서 건강만 회복되면 매일 기도하고 예배 드리겠다고 서원했지만 회복되자 곧 잊어버렸습니다. 이것이 사람의 습성인지도 모릅니다. 개구리 재앙 앞에서 바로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 보내겠다고 했지만 상황이 좀 나아지자 숨 쉴 틈이 생기자 마음이 싹 바뀝니다. 우리 믿음이 조건부 신앙이 되지 않도록 늘 깨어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이것, 이것 해주면, 하나님이 이것 해주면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거 안 됩니다. 하나님께 먼저 충성을 하면 하나님께서 그 다음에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패턴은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 율법과 내 율례를 지켜 행하면 그 다음에 너희에게 복을 주겠다. 여러분은 이것을 거꾸로 뒤집어서 자꾸 하나님께 요구하면 안 됩니다. 내가 이렇게 충성하게 싸우니 하나님 이러한 복을 주십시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여 살겠사오니 주여 내게 복을 주십시오. 이렇게 하십시오. 그러면 복을 달라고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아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는데 하나님이 복을 안 주실 하나님은 결코 아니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셋째 재앙은 티끌이 이가 되는 재앙입니다. 티끌이란 먼지입니다. 땅에 티끌이 이가 되는 것은 애굽 땅 자체가 아주 저주 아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저주 아래 지금 처해 있다라는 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 재앙부터는 애굽의 술사들도 요술사들도 이제는 흉내를 내지 못합니다. 그동안 다 흉내를 내왔는데 여기서부터는 흉내를 못 냅니다. 출애굽기 팔 장 십구 절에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라. 누가 얘기합니까? 요술사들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이 더 이상 행할 수 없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의 권능이라. 그 이방 요술사들도 이제 하나님의 권능을 인정하기 시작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넷째 재앙은 파리 때 재앙입니다. 이때부터 하나님이 중요한 사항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사는 고센 땅은 이 재앙에서 다 분리를 시킵니다. 구별을 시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보호받는다라는 메시지가 여기서부터 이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고센 땅이 어딘지 아시죠? 화살표가 있는 곳이 바로 애굽의 아주 옥토밭인 푸른 초장이 있는 거기서 가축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키웠는데 바로 저기가 고센 땅입니다. 이 고센 땅에는 재앙이 내리지 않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고센 땅이 있는 줄 아시길 바랍니다. 어딜까요? 교회입니다. 교회가 고센 땅입니다. 교회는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고 합니다. 무슨 뜻이냐면 세상 밖으로, 세상에서 밖으로 불러낸 자들의 모임이라는 뜻입니다. 거룩하게 구별하여서 세상에서 우리를 불러내서 이렇게 교회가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 바로 하나님의 재앙에서 면제받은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이곳에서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의 고통 중에도 하나님이 특별히 보호하시는 하나님에게 은혜가 있음을 우리에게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시편 구십일 편 십 절에 재앙이 네게 가까이 못하리라.
네 개가 누굽니까? 바로 여러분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들에게는 재앙이 가까이 하지 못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섯째 재앙은 가축의 돌림병 재앙입니다. 이 재앙은 애굽의 경제 기반을 이제 흔들어 놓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징벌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집트의 우상과 경제 구조 자체를 이제 붕괴시키, 붕괴시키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경제가 붕괴가 되면 먹고 사는 문제가 가장 큰 문제로 대두가 됩니다. 이때도 이스라엘의 가축은 구별해서 돌림병이 돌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의 가축은 한 마리도 죽지 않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잘못된 구조를, 그 폐악을 그대로 두지 않으십니다. 악의 뿌리는 반드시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멸망시키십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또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음을 여러분 아시기를 바랍니다. 악한 자가 권력을 잡았다고 해서 여러분 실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은 악을 미워하시고 악한 자를 반드시 멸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여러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제 아무것도 없습니다. 무엇을 우리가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홍해 앞에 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할 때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한 것처럼 기도 외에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아시고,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어떠한 자세로 신앙을 가져야 할지 여러분 꼭 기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섯째 재앙은 악성 종기재앙, 독종재앙입니다. 이제는 애굽 사람의 몸에 직접적인 고통이 다가옵니다. 그전까지는 다 간접적인 고통이었는데 이제는 직접적으로 몸에 고통이 다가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개인에게 이제 미치기 시작합니다. 이때 요술사들도 그 악성 종기에 걸려서 이제 더 이상 바로왕 앞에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이 재앙부터 성경은 이런 말씀을 자주 기록합니다. 출애굽기 구 장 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셨으므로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의 완강함은 그의 고집과 하나님의 심판이 겹친 결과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무시하면 하나님이 굳은 마음을 그대로 내버려 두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무서운 심판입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내려주시지 아니하면 하나님께 돌아오지 못하고 온유한 마음도 갖지 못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악한 자는 끝까지 바로왕처럼 악하게 되어서 결국 자기, 자기 자신의 멸망을 초래하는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을 여러분 지금 세상 속에서 벌어지는 모든 사태, 뉴스를 보면서 저것이 무슨 뜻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분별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말씀, 진리를 소유한 자는 모든 것에 세상을 볼 수 있는 분별력이 있는 것입니다. 저것이 무슨 뜻일까? 알지 못하는 사람은 아직도 말씀에 깨어있지 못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스스로가 증명하는 것입니다. 일곱째 재앙은 우박 재앙입니다. 그런데 이 우박이 참 신기합니다. 우박이 내리는데 여러분 불이 섞여서 내려옵니다. 불덩이가 섞여서 내려옵니다. 이것이 무슨 일입니까? 이러한 자연현상이 과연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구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우박이 내림과 불덩이가 우박에 섞여 내림이 심히 맹렬하니 나라가 생긴 그때로부터 애굽 온 땅에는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과 날씨를 주관하시는 분이심을 철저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애굽의 이삭과 벼들이 또 옷감을 만드는 삼이 모두 다 전멸해버렸습니다. 구 장 이십구 절에 보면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성에서 나가서 곧 내 손을 여호와를 향하여 펴리니 그리하면 우레소리가 그치고 우박이 다시 있지 아니할지라. 세상이 여호와께 속한 줄을 왕이 알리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세상의 주인, 땅의 주인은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이 재앙을 통해서 우리 인생들에게 분명한 메시지로 주고 계심을 여러분 꼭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뭡니까? 우리는 단지 청지기일 뿐입니다. 잠시 하나님 그것을 맡아 관리하다가 하나님께 다시 내려놓고 우리는 천국으로 가는 그런 청지기에 불과하지 우리가 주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목사님, 제 집이 등기가 다 돼 있고 <laughs> 내 통장에 다 은행에 내 이름으로 다 돼 있는데 왜 내 게 아닙니까? 그렇다고 그것이 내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잠시 우리가 땅 따먹기 하다가 어머니가 밥 먹으라고 부르면 다 버려두고 가서 밥 먹는, 예전에 그러지 않았습니까? 열심히 네 땅 내 땅 서로 땅 따먹기 하다가 밤이 이제 저녁이 다 되었을 때 얘야 밥 먹어라 하면 그렇게 열심히 땅 따먹기 하다가 어떻게 합니까? 다 버려두고 집으로 들어갑니다. 우리 인생도 열심히 이 땅에서 그와 같은 일을 하다가 결국은 이것도 내 것 저것도 내 것 등기하고 이름 놓고 다 해봤지만 결국은 하나님이 부르시면 다 버려두고 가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의 인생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라고 하는 것을 이 재앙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연의 웅장함과 아름다움을 대할 때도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덟째 재앙은 메뚜기 재앙입니다. 메뚜기 떼가, 메뚜기 떼가 남은 모든 곡식을 이제 샅샅이 다 먹어 치워버립니다. 경제적인 그 재앙의 아주 완성을 보여줍니다. 우박으로 불덩이로 다 황폐해졌는데 그 남은 나머지마저 이 메뚜기가 아주 완전히 멸종시켜버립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한 걸음 한 걸음 더 강력해지고 강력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십 장 이 절에 보면 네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서 행한 표징을 네 아들과 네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나님의 심판과 은혜의 역사는 자녀 세대의 신앙으로 전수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아홉째 재앙은 흑암 재앙입니다. 온 땅에 삼 일 동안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어두움이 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또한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하고 있는 고센 땅에는 여전히 빛이 비쳤다라고 하는 것, 이것을 보면 얼마나 감동이고 얼마나 은혜스럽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와 같은 일들을 보았을 때 과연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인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몸소 체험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 없던 신앙도 이제 생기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그 모든 명령을 받아들이는 모세를 향해서 이제 충성하게 되고 모세의 지도를 따르게 된다. 하나님께서 이것까지 다 계획을 해놓고 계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장 오 절에 보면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빛이십니다. 우리는 빛의 자녀임을 여러분 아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아무리 세상이 아무리 어두워도 빛 가운데 거하는 사람들이며 빛을 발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의의 길, 옳은 길, 복음의 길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거룩한 직분과 사명을 받은 빛의 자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열째 재앙은 뭘까요? 열째 재앙은 예고하지 않습니다. 야, 열째 재앙은 벌어지지 않습니다. 단지 그 열째 재앙을 예고만 하셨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재앙, 장자의 죽음이, 첫 번째 난 것의 죽음이 예고되는 장면이 십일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십이 장이 바로 이 마지막 재앙이 실현되는 그러한 이야기가 나올 것입니다. 이 재앙은 단지 경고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출애굽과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전환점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시지만 그는 끝까지 마음을 닫고 완악했습니다.
십일 장 칠 절에 보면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나니. 예언의 말씀입니다. 유월절 열 가지 마지막 장자재앙이 임할 때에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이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하나님께서 움직이지 않겠다. 하나님께서 강제로 그 혀, 혀까지도 움직이지 않고 그들은 그대로 자유케 살려두시겠다. 그것을 예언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반드시 구별되고 보호받는 은혜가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결코 자기 백성을 잊지 않으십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무엇입니까? 누가 참 하나님이신가? 출애굽의 열 가지 재앙은 단순한 재앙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존재를 계시하고 세상의 거짓된 신들을 무너뜨리는 영적인 재앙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는 내가 여호와를 알지 못한다고 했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그에게 자신을 알, 알게 하는 그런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는 완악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이런 재앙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게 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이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우리는 본보기를 보았고 또 말세를 마지막, 말세를 만난 마지막 때에 어떠한 일이 벌어질 것인가. 여러분, 열 가지 재앙뿐이겠습니까? 요한계시록에 보면 차마 상상하기조차 어려운 그러한 재앙들이 연이어 일어나는 그 현상을 볼 때 이 애굽에 벌어지는 내리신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마지막 날에 이 땅에 내려지는 그 재앙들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다. 그것을 의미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 또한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뭐라고요? 너희는 나를 여호와로 알지니라. 여러분, 여러분 삶 속에서 내가 붙잡고 있는 바로와 같은 완악한 마음이 혹시 있습니까? 혹시 내가 내려놓지 못하는 교만, 고집, 세상의 자랑, 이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무엇인가가 있다면 오늘 결단하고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재앙이 임하지 않는 고센의 빛 가운데 거하고 있습니까? 항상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녀에게 신앙을 전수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하심을 우리의 후손들에게 꼭 전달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애굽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재앙이 임하여 살아날 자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미국의 복음주의자 디엘 무디가 전도 중에 한 젊은이에게 예수님을 믿으라고 했을 때 그 청년이 말했습니다. 나중에 믿겠습니다. 내가 아직 할 일이 많고 나는 아직 젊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날 밤에 그 청년은 사고로 죽고 말았습니다. 무디는 그 소식을 듣고서 평생 회개했다고 합니다. 내가 왜 오늘 결단하게 만들지 않았을까? 성도 여러분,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은 구원의, 구원의 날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을 내리는, 내리신 그 이유와 목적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깨닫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의 통치자가 되시며 여호와이신 하나님인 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습니다. 우리가 이 깊은 뜻을 알고 하나님 마지막 날에 큰 재앙을 만나지 아니하도록 항상 근신하고 깨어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